안녕하세요. 제가 내일부터 제주도로 여행을 다녀올 건데요. 자차 주차 문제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공항 주차장을 이용하자니 복잡하기도 하고 비용적인 부담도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비용적으로 저렴하고 신뢰할 수 있는 다모임 주차대행 서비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지금부터 예약 방법부터 시작해서 차량을 맡기고 여행을 다녀와서 다시 찾아가는 그 장면까지 모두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보시죠. 오예! 예약 완료! 네, 기사님, 저 김포공항 한 이십 분 뒤면 도착하거든요. 어디로 가면 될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그 일정이신데 따로 변경사항 있으시면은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여기 번호 다 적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기사님, 저 사십 분쯤 뒤면 김포공항 도착하거든요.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와.
네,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시면은 이게 세차 할인 쿠폰도 있어서 나중에 그냥 이용하시면 되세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